중대선거구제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요. 한우리님, 말로는 뭘 못하겠어요. 입으로 떡을 하면 조선이 다 먹고 남는다고 <laughs> 했습니다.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데 이번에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자, 될 수 있을까 없을까를 따지기 전에 이게 돼야 되냐 안 돼야 되냐를 먼저 좀 짚어봐야 되잖아요. 중대선거구제로 가는 것이 옳은 방향이다 아니다. 그것부터 우리가 먼저 좀 우리 안에서 정리를 해봅시다. 정기남 교수는 중대선거구제로 가는 것이 맞다.
맞다, 바람직하다.
예.
승자 독식 지금의 선거구제 방식이나 지역 독점을 강화하는 소선거구제 방식은 개혁돼야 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신인규 대변인도 바꾸는 게 맞다.
예, 저도 한 세 가지 차원에서 말씀드리면요.
예.
이게 소선거구제로 가면 지역구도랑 함께 결합이 돼서 양당 독식으로 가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해서 다원화되지 않았습니까? 이 분출되는 국민들의 욕구를 양당이 저는 다 대변 못한다고 봐서요. 시대의 다원성 때문에 좀 바뀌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소선거구제 하에서는요, 서로 한 표만 더 얻으면 되기 때문에 자기가 더 잘해서 선택받을 생각 안 하고요. 상대방 헐뜯기, 상대방에 대한 흑색선전으로 선거를 혼탁하게 만들어서 좀 선거의 질을 떨어뜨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극복을 해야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지금 국회의원들은요, 사실 지역에 가보면 다 도의원하고 하는 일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수막 붙여놓은 거 보시면은 예산 얼마 확보, 쪽지 예산 다 이걸로 자신의 성과 자랑하거든요. 전 이런 거 극복하기 위해서도 저는 소선거구제 이제는 좀 폐지돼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죠. 국회의원은 지방의원하고는 좀 달라야지요. 그래서 두 분은 바꾸는 게 맞다. 장성철 소장도 찬성입니까?
네, 네, 지역주의 정당의 폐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중대선거구제가 훨씬 낫죠. 근데 어쨌든 국민의힘 쪽이 의석수가 잃는 게 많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한번 좀 따져볼 일입니다. 아무튼 이제 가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하는데 정기남 교수, 이것은 개헌 안 해도 되는 거죠?
이건 선거법만 개정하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야의 합의를 통해서 얼마든지 접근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 4월이 총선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시간은 충분할까요?
이게 이제 법적으로는 아마 1년 전 4월 10일까지 합의돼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년 전이면 올해 4월까지.
그렇습니다.
그게 획정이 딱 끝나야 됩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선거법 개정이 되는, 물론 이제 여야가 또 합의를 통해서 그걸 또 뒤로 넘기는 방법은 있겠습니다만
네.
예산안이랑 비슷합니다. 잘 안 지키죠.
예산안 비슷한 거죠. 그러나 어쨌든 그런 좀 뭔가 절박감을 가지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국회의장 입장에서는 이걸 정개특위를 좀 바로 이번 달부터 가동을 해서 2월 달에 뭐 전국에 공청회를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3월 말 정도에는 어느 정도 여야의 어떤 그 안 자체가 물이 익어서 4월 초에 이것을 통과시킨다.
예.
이런 좀 뭔가 목표를 가지고 지금 진행되어야 되지, 이것이 아니 뭐 얼마든지 예산안처럼 또 늘릴 수 있으니까 4월이 아니더라도 5월, 6월 그러면 저는 더 합의가 어려워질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변수가 있잖아요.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3월 8일이란 말이에요. 비대위원장 체제하에서 이 중요한 일을 결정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전당대회 당대표가 뽑혀야 이 논의를 국민의힘 쪽에서는 본격적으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좀 4월은 이른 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전 이번에 좀 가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게 일단은 국회의장의 의지가 상당히 강하고요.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신년사에서 이거를 이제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밝혔기 때문에 좀 국민의힘에도 논의의 공간을 많이 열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의장은 의지가 강해. <laughs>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좀 여야가 합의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를 위한 대승적 결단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이제 국민의힘 때문에 안 될 것 같다고 장성철 소장 얘기하시는데 그렇지만 지금 대통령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 얘기를 했겠냐 싶어요.
네. 네. 근데 의석수를 잃어요. 그리고 당이 분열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의석수를 잃는다고 단정을 합니까?
영남 지역에서 의석수를 잃어요.
여러 번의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이기 때문에 그것이 과거 역대 정권에서도 선거구제 개편 나올 때마다 중대선거구제를 하나의 옵션으로 생각했었죠.
네. 네.
그럴 때마다 영남 지역의 의석수를 잃는 것이 시뮬레이션 나오기 때문에 현역 기득권들의 저항이 가장 거셀 것이다 라고 지금 장성철 소장은 얘기하는 거죠.
잃어요. 네. 계속 얘기하는.
근데 대통령께서도 후보 시절부터 중대선거구제 소신을 밝혔고요.
예. 예.
저는 이번에 참 분위기가 신기한 게 지금 국민의힘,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쪽에서 이걸 좀 받으니까 또 민주당이 살짝 지금 발을 약간씩 빼는 듯한 모습도 좀 보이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더 비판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당은 좀 확대 해석을 경계하는 쪽이고 지금 보면 여당 국민의힘 분위기는. 근데 저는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반응이 좀 약간 이상할 정도예요.
되게 신중해졌어요, 지금.
대단히 신중해졌어요.
<laughs>
아니 뭐 이를테면
바로 받아야 되는데.
혹시 무슨 함정인가 이런 생각하는가?
바로 <laughs> 무슨 함정이 있지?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laughs> 예.
근데 오히려 저는 이럴 때일수록 이재명 대표가 이걸 확 거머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걸 정말 논의하자. 뭐 이건 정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국정 운영을 하는 거 보면 1년차 때 아주 엉망이었고 2년차도 별로 개선될 기미가 안 보이는데 선거구제 개편 하나만 해내도 당신은 역사에 남을 대통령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확 거머쥐어서 이것을 논의를 확산시켜야 되는데 이재명 대표는 약간 모색하는 단계더라고요. 좀 약간 답답했어요.
근데 이게 과거에도 유사한 예가 있었던 게 그 2019년도 선거법 개정 때도 보시면요. 자유한국당 당시 이제 나경원 대표 체제에서 이 선거법 개정에 완전히 소극적으로 나가면서 총선에서 오히려 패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나경원 대표처럼 그때 하지 말고 오히려 더 논의에 들어와서 주도권을 갖는 것이 전 더 좋다. 그리고 의석도도 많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의지를 가지면 100% 됩니다.
우리 패널들 세 분이 중대선거구제로의 개편이 바람직하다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뭐 우리 패널들이 국민의 대표는 아니지만 대체로 우리 국민들 생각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민주당이 주저하는 이유가 궁금하네요.
근데 결국은 민주당도 기득권의 문제가 있습니다.
기득권이 돼버려서.
왜냐하면 편안하게 공천 받아서 당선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소선거구제처럼 얼마나 선거가 쉽게 당선될 수 있습니까? 만약에 공천만 받으면. 그리고 지역구 당대표, 공천권을 가진 당대표한테만 충성하면 되잖아요. 그런 속에서 또 지역에 의존해서 큰 경쟁 없이 만약에 당선될 수 있다면 현역 의원들 입장에서는 thank you인 거죠.
고우성님, 중선거구제 될 가능성은 없고 친윤 반윤 가려내는 방법으로 휙 던져본 거 아닐까요? 이걸로 가리는 방법이 됩니까, 장성철 소장?
글쎄요, 대통령이 말씀하셨으니까 무조건 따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친윤이고, 아, 이거 조금 우리가 좀 불리한데요?
아, 그걸로.
라고 얘기하면은 반윤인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 선거제도 개혁과 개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들도 인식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친윤 반윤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어쨌든 국회 기득권 타파라든지 아니면 신인들 아니면은 또 기득권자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국회의원 배지를 다느냐 못 다느냐 그런 유불리로 계산하고 판단할 것 같아요.
예.
저는 국민들께서 이제 거의 신물이 나신 것 같아요. 이제 항상 차악 선거를 하지 않습니까? 누가 좋아서 찍어야 되는데 저쪽이 더 싫으니까 이쪽 덜 싫은 사람 지금 찍어주고 있는 게 계속 반복됐고, 전 이번 대선에서 그게 가장 저는 효과가 극대화됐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민주당이 반대하는 이유는 그렇게 봐요. 정권 심판 선거가 될 것이고 소선거구제로 했을 때 본인들이 지금도 더 유리하다라는 판단을 하면서 또 마음이 바뀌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이재명 대표가 대선 때 승부수 던지면서 약속한 거 아닙니까? 그럼 본인의 소신이 이게 바뀔 수 없기 때문에 전 적극적으로 들어와서 이번 사안에만큼은 유불리를 양당이 떠나서 저는 국가를 위한 결단을 한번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애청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우리 패널들이 좀 많이 풀어주십시오. 두진님, 수도권에서만 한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그게 복합선거구제예요.
근데 그렇게도 할 수 있나요? 전국적으로 안 하고?
네, 그렇게 개편 선거구제도를 그렇게 개편하면 되죠.
선거구제 자체를 이렇게 지방과 수도권,
네.
예.
영호남과 수도권으로 분리해서 복합선거구제를 갈 수도 있는 거죠. 합의하면.
그 헌법의 평등권 위배는 아닌가요?
그것까지는 뭐 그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해서 뭐 위헌 소송이 들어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뭐 시작 단계에서 전면적으로 못한다 그러면 일부 부분 실시하면서 확대하는 방법도 될 수는 있을 겁니다.
제도적.
그럼 수도권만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할까요?
수도권은 소선거구제로 하고,
예.
반대죠.
그다음에 영남, 호남은 뭐 중대선거구제로 한다.
중대선거구제로 한다.
그래서 지역주의 정당의 폐해를 극복을 하겠다라는 명분을 갖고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한다면은 민주당이 안 받을 이유가 없어요.
그렇겠죠.
네.
예.
결국 민주당 입장에서는 수도권과 호남을 상대적으로 유리한 지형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안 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근데 그 생각 자체가 유불리에 따른 거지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전 선거제 합의가 안 될 것 같고요.
물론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명분을 가지고 국가를 위한 결단을 전 촉구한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선거를 치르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민의를 올바르게 반영하자는 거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우리가 가장 그 언론에서도 여러 번 그 질타를 받습니다만 지난 21대 총선에요. 사표율이 41.7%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10사람 중에 4사람 표는 다 휴지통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중대선거구제 찬성하는 이유가 지금 대통령 선거에 가장 끝나고 나서 후유증 심각한 게 0.7% 차이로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가져가는 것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갈등이 또 심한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막 비판하고 또 야당은 우리가 뭐 다수 야당이니까 또 우리 마음대로 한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비판하기에는 야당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그 지금 소선구제 하에서 한두 표 차이로 이겨가지고 그냥 의석이 늘어나서 180석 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laughs>
거기에서도 표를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분석을 해보면 30% 정도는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 민의는 지금 실종돼 있는 건데 자기들은 그렇게 해서 야당, 거대 야당이 돼놓고 0.7% 차이를 승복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면 <laughs> 사실 이율배반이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언어도단이고.
네.
그런 점에서 이제 한번 중대선거구제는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가능할까? 시기적으로 지금 뭐 짧지만 해볼 만하다라고 해주셨고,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것이 소선구제로 당선된 국회의원들이 있는 이 국회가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나오는 대안이 차라리 제3자가 또는 별도의 기구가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뭐 국회의원들이 기득권을 갖고 있는데 절대 제3자한테 그 권한을 넘겨줄 일은 만무하고요. 저는 솔직히 뭐 민주당도 그렇고 뭐 국민의힘도 그렇지만은 노무현 대통령이 얘기했던 그 선거구제에 대한 문제의식, 전 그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오죽하면은 권력의 반까지 내놓으면서까지 이 선거구제 개혁을 하고 싶어서 노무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은 노무현 대통령 정신 계승하는 정당이니까 더 말할 것도 없고요. 국민의힘이 동참하면 됩니다. 근데 저도 국민의힘 소속이지만 이렇게 찬성을 하고 다 하자고 하는데 이게 안 되면은 이건 정말 국회 문 닫아야죠. 네.
저는 여론이 움직여야 된다. 그래야 정치권 논의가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여야에만 맡겨놓으면 결국은 현역 기득권의 저항에 저는 그냥 굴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벌써부터 정개특위에 참여하는 의원들 사이에서요. 아니 28년 총선 적용을 전제로 논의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본인들의 <laughs> 기득권은 유지가 돼야 되겠다는 거거든요. 이런 발상이 깨지지 않으면 저는 현실화시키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중대선거구의 단점도 있어요.
말씀을 드리면은 지역구가 너무 넓어져요.
예.
그러니까 선거 비용도 상당히 2배, 3배로 늘어나고 또한 누가 출마했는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예. 명망가한테 극히 유리해지는 거죠.
그렇죠. 정확한 포인트신데요. 백운기 앵커님이 광주에 출마한다. 중대선거구제다. 그럼 100% 당선.
저는 예.
공천 안 받아도.
하여튼 비유를 해도 다른 사람으로 해주세요.
그냥 이름 있으신. 네. 정기남 우리 <laughs> 선배님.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정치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 아니 뜻이 없는 사람한테 비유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지역에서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이 선택을 못 받을 가능성이 있고 그냥 이름 있는 사람, 나 이름 한번 들어봤어. 이미지 괜찮아. 그런 사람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장성철 무조건 당선이네요.
정치,
그렇습니다.
무조건이죠.
그러니까
예.
그러나
신인이 정계에 진출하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그런
이름 모르는.
근데 반대로 소선거구제 폐해도요. 지금처럼 제왕적 당대표가 있는 이 상황 속에서는 지역에서 경선해보면 당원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 뽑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 다 이미 장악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차원에서는 더 풀어주는 게 오히려 권역을 넓혀서 하는 게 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다당제로 갈 수 있는 하나의 그 길목이 되지 않겠습니까? 중대선거구제.
예.
왜 결국 이제 각 군소정당이 난립할 가능성. 이걸 이제 중대선거구제의 단점 중에 가장 큰 단점으로 얘기를 하죠. 그다음에 다당제가 되고 군소정당이 난립하면 결국 전국의 불안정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비판도 있어요.
예.
그러나 그건 역시 저는 뭐 독일 같은 경우에 그 적용을 하고 있는 뭐 온건 다당제 방식으로 일정한 이상의 득표율을 득표하지 못하면 의회에 입성하지 못하도록 하는 뭐 그런 제도를 둔다든지, 또 우리가 지금 항상 그 비례성 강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비례대표제를 좀 제대로 된 비례대표제. 지금 준연동형과 같은 약간 기이한 형태의 그 준연동형을 폐지하고 본래적 의미의 비례대표제를 실시한다든지 해서 이걸 보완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저는 이번에 좀 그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국민의힘이 반대한다고 하지만 어차피 지금 선거법 바꿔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연동형 비례대표제. 지난 총선 때 우리가 해봤는데 위성정당 생기면서 이거 완전히 웃기는 제도 돼버렸지 않습니까?
꼼수가 나왔죠. 꼼수.
예, 꼼수정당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거 바꿔야 되는 것은 안 바꾸면 이제 정치권 죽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선거법 바꾸게 돼 있는데 중대선거구제 논의하기에 좋은 타이밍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그러니까 그러한 명분과 논리가 당시에 2015년도에도 양당 당대표가 선거제도 개편에 합의를 해야 하는데 거기까지는 합의가 됐었는데요. 실무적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우리에게 불리해. 그럼 이거 선거제도 개편 왜 해? 이렇게 되더라니까요.
너무 정치를 좀 슬프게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앵커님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의석을 잃을 가능성이 거의 100%인데 그것도 얼마나? 우리 영남권에서 얻을 의석의 반을 우리가 잃을 수가 있는데 그 개편에 찬성할 그럴 정당이 있나요?
근데 지금 대통령님께서 하자고 하니까 또 국민의힘에서 많이 좀 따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난립의 문제 분명히 있는데요. 저는 독점하는 것보다는 난립이 낫다고 보고요.
그렇습니다. 저도 그에 동의합니다.
난립하면서 오히려 대통령께서도 연대라는 가치 강조하시지 않습니까? 정당들끼리 연대하는 게 저는 훨씬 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지금 두 분이 약간 의견이 달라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선거구제를 이렇게 딱 던졌는데 신인규 대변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던졌으니까 여권에서도 호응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이게 지금 주요 핵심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장성철 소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 없이 던진 걸 거다. <laughs> 이제 국민의힘에서 그것이 아니다라고 막 설득하고 그러면 나중에 바뀔 수도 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당에서 시뮬레이션 한 거를 딱 세밀하게 내보내요. 그래서 대통령님 중대선거구제 하면은요 우리 일당 안 됩니다. 과반수 의석 절대로 못 얻습니다. 대통령님 국정운영 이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 대통령이 받아들일까요?
자, 그러면 얘기 나온 김에 좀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제 전당대회에서 대표 누가 되느냐를 놓고 룰도 막 바꾸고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당심 민심 비율 가지고 이제 하다가 결국 이제 100대 빵으로 바꿨는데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이야기하는 것이 민심을 떠난 당심이 과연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느냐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럴 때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마 윤석열 대통령의 생각은 총선에서 1등을 못하더라도 나하고 뜻이 다른 대표가 되는 꼴은 못 봐.
네. 네.
그런 것일 거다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깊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그런 상황에서 일당이 못 되더라도 뭔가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대통령 나름대로의 계산?
네.
이게 더 뭔가 나으니까 예를 들면 후세의 평가라든지 대통령의 업적이라든지 이런 차원에서 볼 수도 있고 또 다른 실리도 있고 왜 그런 화두를 던졌을까라는 것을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싶은데 장성철 소장은 혹시 이런 얘기하면 또 찍힐지 모르겠지만 <laughs> 대통령이 생각이 없어서 던졌다고 그럼 왜 던졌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생각이 없으신 게 아니라요. 정치판을 한번 흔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대통령이 주도해 나가겠다. 그렇게 좀 판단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뜻과 의지가 뭔가를 가장 정치권에서 눈여겨볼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흔든다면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본인의 의지와 뜻이 반영되는 선거구제 개편도 이뤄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복합선거구제를 도입을 한다면 본인이 이뻐하고 원하는 사람을 공천 줘서 당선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더 높아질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상민 행안부 장관 전북 익산 출신이거든요.
예.
그 호남에 출마시켜요. 근데 현재 중대선거구제를 해도 당선 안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근데 석패율 제도를 도입을 해요. 그럼 호남 지역에서 이상민 장관이 배지 달 수 있다니까요.
이상민 장관이 꼭 익산에 나오란 법이 있어요?
고향이니까요. 예를 들면 고향이.
아니 그러니까 꼭 고향에만 나오냐고요.
예를 들면 하여튼 그런.
뭐 저 고향 학연 뭐 이런 것만 딱 따지고 뭐 그렇게 하면은 이준석 대표 말만 떠나 자기는 뭐 보스턴 가서 출마해야 되냐 그런 얘기 하던데.
네. 네.
하버드대가 보스턴에 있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통령의 속셈이 뭐였을 것 같습니까?
근데 저는 첫 번째는 대통령 소신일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는 이건 뭐 추측입니다만은 현재 TK 의원들에 대해서 대통령이 자기 식구로 생각을 할 것이냐, 저는 그건 아닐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TK의 의원들에 대해서도 한번 판을 흔들어서 또 본인 사람들을 거기다 내려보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위해서는 오히려 중대선거구제가 뭐 일당이 되는 데에는 좀 불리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내 소위 말하는 내 새끼라 그러죠. 내 사람, 내 편 만드는 데에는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깔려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봐서 뭐 어쨌든 소신으로 하든 뭐 이익이 깔려 있든 간에 일단 뭐 명분이 맞으면 전 하는 게 맞다, 전 이렇게 봅니다.
하여튼 탈당이 본물처럼 일어날 수 있어요. 하여튼 공천을 못 받는 사람은.
공천을 못 받았을 때 이렇게도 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면
나가서 나는 뭐 2등 3등 난 할 수 있어.
공천 두세 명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할 수 있죠.
복수공천도 가능하지 그렇게 되면.
예.
가능해요.
그렇게 하면 되지 왜 탈당을 해요? 그러니까 거기에도 못 들어가면?
예.
근데 결국에 국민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거기도 못 들어가면.
막 나온다고 칩시다. 뭐 다당을 만들어 나오든 무소속으로 나오든 간에 국민들 선택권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후보들 중에 고르면 됩니다. 그 중에서 한 세네 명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예.
국민들의 선택권 보장 차원에서는 지금 소선거구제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것도 이제 세부적인 좀 논의를 들어가면은 각 당에서 후보를 무작위로 낼 수 있는 방안보다는 좀 수를 제한한다든지 그런 방식도 아마 논의가 되겠죠.
그러겠죠.
저는 대통령이 그 소박한 대선 과정에서 던져놨던 얘기를 두 분 말씀하고 상당 부분 뭐 일맥상통하는 부분은 뭔가 치밀한 어떤 그 그림을 가지고 저는 문제를 제기한 것 같지는 않다.
예.
어느 정도 지금의 현재의 선거판을 좀 흔들려면 흔들어야 뭔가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균열이 생기는 거니까.
본인이 주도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주도권을 쥐는 차원인 것 같은데 저는 이 대목을 야당이 놓치지 말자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네.
야당이 이걸 확 잡아채서 이거를 실제 현실화시키고 또 여론의 어떤 힘을 업어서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자는 거죠.
정기남 교수 아까 역사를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옛날에 중대선거구제 시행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그러면 어땠습니까? 막 호남에서도 보수, 영남에서도 진보 이렇게 막 당선되고 그랬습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났었죠. 그런데 이제 그것도 역시 영남과 호남으로 했을 때 굳이 유불리를 따지면 영남보다는 호남에서 어떤 그 제2당, 제3당의 후보가 되기보다는 유사당의 후보가 되고 영남에서는 또 진보 진영의 뭐 후보가 당선되기도 하는 그런 어떤 그 결과들은 있었습니다.
예.
전두환 시절에 또 그때 중대선거구제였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호남에서요, 그 민정당 출신 국회의원들이
87년이 예.
민정당 국회의원이 많았죠. 그 당시 호남에서도.
당선됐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으로서는 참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죠. 얻는 의석과 잃는 의석.
그렇죠. 더군다나 뭐 대통령이 국민의힘 총재는 아니지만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반대하는 것도 참 거시기 할 거고.
그럴 것 같아요.
예.
근데 영남에서도 한 당이 다 하고 호남에서도 한 당이 다 하니까 그 의원들이 서로 경쟁을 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여러 당이 한 지역에서 나와야 그분들끼리도 또 경쟁을 하고 정치에는 전 경쟁 원리가 대폭 도입이 돼야 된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국민들 입장에 생각하면요. 이것은 이제 공급자 입장이고 수요자 입장에 보면 두 개의 옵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것도 차악으로 선택.
선택, 그렇죠. 둘 중에 차악으로 선택한 두 개의 옵션밖에 없는 건데 이 선택지를 넓혀줘야죠.
지역구 갈등 청산하기 위해서 혹시 그렇게 바꾸면 안 돼요, 장성철 소장?
어떻게 해요?
국민의힘은 영남에서 출마할 수 없고 민주당은 호남에서 출마할 수 없다.
획기적이네요.
아주 혁명적 발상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럼 바로 헌법소송
그런 것도 한번 좀.
헌법소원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겠네요.
<laughs>
<laughs> 오늘 많은 분들이 의견 보내주셨는데 대체로 그 반응의 공통점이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소개는 못 해드립니다만 국회의원 수 줄이자 그리고 월급 줄이자 이런 의견이 더 많습니다. 중대선거구제 논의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국회가 국민의 신뢰를 잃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하든지 일단 국회가 먼저 철저한 자기 반성부터 좀 먼저 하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라고 해야 아 제대로 하는구나라고 할 텐데 어쩌다가 우리 국회가 이렇게 크게 신뢰를 잃게 됐을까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더 불편하게 만드는 제도가 좋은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게 만들고요.
예.
경쟁 원리를 도입해서 서로 서로 경쟁하게 해야 소비자인 국민들한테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정치 개혁이 되려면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네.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 깊이 좀 생각해봤습니다. 세 분 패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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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운기의 시사1번지 내일 오전 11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